안녕하세요. 최신 IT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모태솔로몬입니다. 구리라는 광물에 제대로 꽂힌 삼성 같은데요. 이번에는 무선 이어폰에도 구리색을 제대로 적용할 것 같습니다. 현지 시각 9일 IT 미디어 매체인 샘모바일을 비롯해 여러 외신에 따르면 갤럭시 버즈 라이브 코드명 빈이 최근 미국 연방통신위원회 FCC의 인증을 획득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증 문서에 따르면 해당 제품 모델명은 SMR180이라고 하는데요. 들려오는 에피소드에 따르면 크기가 워낙 작아서 FCC 인증 라벨을 붙이기 어려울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어버드 전체 사이즈는 15 곱하기 26 곱하기 14mm이고요. 무게는 5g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코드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강낭콩 모양을 닮은 디자인으로 이미 알려진 상태인데요. 색상은 블랙, 구리색으로 알려진 copper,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로 예상이 됩니다. 이 중에 블랙은 햇반에 담으면 콩밥 아닐까요? 이렇게 본격적인 출격 준비는 다 마친 상태인데 이전 외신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다음 달 5일 갤럭시 언팩 2020 온라인 행사에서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공개한다고 알려졌으나 최근 소식에 따르면 이보다 앞선 7월 22일에 갤럭시 워치 3처럼 몸에 착용하며 사용하는 웨어러블 기기를 먼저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때 같이 공개가 될 것 같고요. 삼성 갤럭시 언팩 2020 초대장 영상에서도 강조되고 있지만 미스틱 브론즈 색상을 대표적인 상품으로 밀고 나갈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미 갤럭시 노트 20에서도 구리색을 적용한 렌더링 이미지가 러시아 웹사이트에서 유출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마도 갤럭시 워치 3도 금빛 반짝거리는 구리색 모델을 대표 상품으로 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에 공개되는 갤럭시 버즈 라이브에는 2개의 스피커와 3개의 마이크가 탑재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와 더불어 가장 관심을 가졌던 ANC, 즉 Active Noise Cancelling 기능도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아직 명확하게 탑재 여부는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탑재가 된다면 폭발적인 반응이 일어나지 않을까 예상되는데요. 외신에 따르면 가격은 $150 이하로 책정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봐서는 가격 역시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애플이나 소니와의 경쟁 구도에서도 한 걸음 더 치고 나아갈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상반기 갤럭시 S20의 부진을 어느 정도 만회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관심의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삼성 갤럭시 언팩 2020 온라인 행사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8월 5일 오후 11시에 삼성전자 뉴스룸과 삼성전자 홈페이지를 통해 생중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 만큼 새벽에 밤잠을 설치면서 공개 행사를 안 봐도 될 것 같은데요. 구리빛이 정말 구리지 않고 황금빛으로 소비자들에게 다가올지 행사가 무척 기대됩니다.